이번 시간에는 성단과 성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성단이라고 하는 거는 별 성자의 집단 단자거든요. 그러니까 별의 집단이에요. 별의 집단. 별의 집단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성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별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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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의 집단들이 듬성듬성 떨어져 있는 집단이 있거든요. 이것도 성단이에요. 그리고 별들이 이렇게 한 곳에 완전히 밀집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한 곳에. 이것도 성단이에요. 이렇게 듬성듬성 산개되어 있다. 그래서 이런 성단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산개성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떨어져 있다 이거예요. 분산되어 있다, 산개성단. 그 다음에 오른쪽은 구의 형태로 모여 있다. 그래서 구상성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상성단. 산개성단은 이렇게 듬성듬성 떨어져 있는 거고, 구상성단은 밀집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개성단은 뭐냐면 떨어져 있다. 구상성단은 밀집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구상성단은 대부분 이렇게 붉은색이에요. 붉은색 별들의 집단이에요. 자, 붉은색이면은 에너지가 커요, 작아요? 에너지가 작아요. 그러면은 바로 태어난 별일까, 늙은 별일까? 늙은 별들이 집단이 바로 구상성단입니다. 나이가 많은 집단이고요. 산개성단은 파란색 별이거든요. 파란색 별의 집단이거든요, 색깔이. 그럼 얘들은 에너지가 굉장히 많죠. 젊은 별들의 집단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젊은 별의 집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우리 은하에서요. 우리 은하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우리 은하에서 요 산개성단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냐면, 산개성단은 우리 나선 8 있죠? 요 나선 8에 위치하고 있는 게 바로 산개성단입니다. 그리고 요 구상성단 어디에 위치했냐면 중심, 우리 은하의 중심에 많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은하의 바깥에 이렇게 구상성단이 많이 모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심과 바깥에. 자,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 젊은 친구들은 우리의 어떤 집단에서 어떤 역할을 합니까? 팔의 역할을 하는 거죠. 팔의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구상성단 나이 많은 사람들은 우리 사회에서 이제 CEO 높은 자리에 많이 가 있거나, 그쵸? 아니면은 그냥 저기 농촌 같은 데 가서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중심부나 아니면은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게 나이 많으신 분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별도 똑같다 이렇게 이해하면은 여러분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렇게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개성단은 엉성하게 모여있는 집단이고요. 구상성단은 빽빽하게 공 모양으로 있는 집단을 말합니다. 자, 개수를 보게 되면은 개수거든요. 개수는 자, 기준이 수만 개라고 보세요. 수만 개. 수만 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수만 개보다 적어 수십만 개. 그 다음에 아, 수십만 개가 아니라 수십 개죠. 수십에서 수십만 개까지 되는, 수만 개까지 되는 것이고, 구상성단은 그 수만 개부터 수십만 개까지 되는 거예요. 자, 수만 개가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이를 보게 되면 나이가 적은 게 산개성단, 나이가 많은 게 구상성단이라고 그랬죠. 표면 온도가 굉장히 높은 색별이죠. 높으니까는 색깔이 무슨 색깔이 되겠어요? 파란색 별이 되겠죠. 파란색 별이 되겠고, 구상성단은 온도가 낮으니까 무슨 별이 되겠어요? 붉은색 별이 많다. 우리 나선 8에 많이 위치한다 그랬고요. 중심부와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게 구상성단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성단. 이게 성단입니다. 성단. 성단은 그냥 별이야, 별. 성단 자체는 뭐냐면 그러니까 별이에요. 직접적인 별. 별이라고요. 그런데 성단 말고 성운도 있어요. 성운은 뭐냐면 별은 아니고 성간물질이라 그래서 요 별과 별 사이에 있는 요런 물질들이 있어요. 구름 같은 물질. 이런 물질이 구름처럼 보이는 거라서 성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별들이 구름처럼 보이는 거, 성간물질이 성운, 구름 운자거든요. 성운에는 크게 세 종류의 성운이 있는데 스스로 빛을 방출하는 방출성운이 있고, 오는 빛을 반사시키는 반사성운이 있고, 오는 빛을 흡수하는 흡수성운이 있어요. 자, 방출성운은 뭐냐면 스스로 빛을 내는 거예요. 스스로 그 성운 자체가 빛을 방출하는 게 방출성운이고요. 반사성운은 말 그대로 반사시키는 거예요. 별빛을 반사시키는 거고, 암흑성운은 별빛을 흡수하는 거예요. 옆에 그림 잘 나왔는데 이 방출성운은 별이 쏟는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스스로 방출하는 거고요. 반사성운은 별빛 근처에 있다가 오는 빛을 반사해서 지구까지 와서 우리가 반사성운이라고 보는 것이고, 암흑성운은 별빛으로부터 오는 빛을 얘가 흡수해서 지구로 오는 빛이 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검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방출성운에는 오리온 대성운, 장미성운이에요. 자, 오리온 초코파이와 장미를 여러 사람들에게 방출한다 라고 생각해 보세요. 방출성운. 자, 반사성운은요. 마귀 할멈 싫어요. 반사. 반사합니다. 반사성운. 자, 암흑성운은 대표적인 말머리 성운 이런 것들 많이 들어봤죠. 버나드 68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암흑성운에 들어간다. 네, 여기까지 성단과 성운에 대한 공부였습니다. 수고했어요.